다양한 hairstyle을 그려보아요. 다양한 가르마와 hairstyle을 입체적으로 파악하면 다양한 hairstyle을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머리카락의 영역을 나눠 어디로 뻗어갈 것인지 경로를 구분해줍니다. 양갈래로 정면 모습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는 정면에서의 양갈래 머리를 그려줍니다. 스케치가 끝났다면 선화를 그려줍니다. 이때 나눴던 영역에서 더 쪼개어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표현해줍니다. 그리면서 팁을 항상 생각해 줍시다. 트윈테일에 어울리는 리본도 함께 그려볼까요? 뒷머리에 잔머리도 자연스럽게 그려주면 정면 모습은 완성! 왼쪽 측면도 이어서 그려볼게요. 단발머리를 그려보겠습니다. 정수리에서 중력의 영향을 받아 화살표 방향대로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잔머리를 신경 쓰며 선화해서 추가해주세요. 앞머리가 없는 캐릭터도 연습해봐야겠.